Jessica.
Yes.
포스터로 보는 영화 이야기. 오늘은 봉오동 전투다. 영화가 시작하면서 자막으로 천구백십 년 조선은 일본의 나라를 빼앗겼다라는 글이 나온다. 포스터에도 천구백이십 년 마지막 조선이라고 쓰여있다. 그런데 영화가 시작하고 봉오동 전투의 처음 시작점인 함경북도 종성군 강양동에서 주둔하고 있던 한개소대 규모의 일본군 국경 초소를 습격해서 격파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일본군을 거의 다 죽이고 어린 일본군 한 명을 포로로 잡고 그 일본군 앞에서 일본군 초소 내부 벽에 일본인 피로 대한독립군 황해철이 한자 한자 큰 글씨로 대한독립 만세라고 쓴다. 근데 왜 대한독립 만세일까? 조선이 일본의 나라를 빼앗겼으면 조선 독립 만세라고 써야 하는 게 아닌가? 독립군 이름도 대한독립군이다. 조선 독립국이 아니다. 조선이 나라를 빼앗겼다고 하고 다시 찾고자 하는 나라가 대한이라니, 농사짓던 사람이, 도둑질하던 마적대가, 그냥 평범하게 살던 청년들이 어떻게 나라 이름을 조선이 아니라 대한이란 이름으로 알고 있을까? 일본 놈들은 우리를 조선 사람이란 뜻의 조센진이라고까지 하는데 천구백십구 년 상해 임시정부의 이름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라서 그랬을까? 조선은 일본의 나라를 뺏긴 것이 아니라 천팔백구십칠 년 고종이 세운 대한제국이 일본에 넘어간 것이다. 일본의 나라가 넘어가기 전까지 십삼 년 동안 조선이 아니라 대한제국이었던 것이다. 결국 나라는 그 당시 수구파들에 의해 넘어간 것이고, 나라를 팔았던 수구파들은 역사를 왜곡해서 본인들의 가오를 돋고 지금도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이 든다. 영화는 이름 없는 독립군을 이야기하는 것은 좋았는데 너무 신파가 많아서 흐름이 뚝뚝 끊어진다. 나중에 너무 많은 신파에 좀 짜증까지 났다. 그리고 일본군이 다소 멍청하게 나오는데 일본군이 멍청해서가 아니라 홍범도와 최진동 장군이 이끈 연합독립군의 치밀한 작전이 좋아서 이긴 전투였다. 시기가 좋아서 관객은 들겠지만 작품성은 많이 아쉬운 영화다.